합병돼 버렸다 이제.
합병돼버렸다 이거.
아, 쏠.
빨리 마라. 진짜 뜬금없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그 약물 작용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발표드릴 임호당약국의 서현욱입니다.
아니 좀
일단 그 절차를 간단하게 표시하는데, 제일 처음에는 약물 투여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투여 경로에 따른 흡수의 차이, 그리고 약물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 이렇게 하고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살펴볼 게,
아,
예, 첫 번째로 설명할 게 일단 약물 투여의 과정인데, 그 투여의 과정은 일단 유리, 흡수, 분포, 그리고 이것이 대사 생체 변화를 거치고 마지막에 그 몸 밖으로 나가는 제거 배설을 거치는 과정을 거치면서 몸이 우리 몸에 그 작용하게 됩니다. 일단 큰 그림을 이렇게 도식화시키면은 이런 느낌이 되고요. 그 유리의 그 사전적 비밀을 말씀드리면은 그 결합이 끊어지고 그것이 원자단이 다 분리돼갖고 그것이 몸 안에 그 존재되고 이게 그 결합되지 않고 분리된 상태를 우리가 유리라고 하는데, 이 유리 가지고 비춰야 되는 이유가 그 우리가 약을 먹으면은 그 약이 아무리 작은 약이라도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 몸의 세포막을 통과할 수는 없는 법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약이 우리 몸을 작용하려면은 이게 세포막을 통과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분자 단위로 쪼개져야 되는데 그 과정을 거치는 게 유리입니다. 그리고 그 흡수 과정을 거칠 때는 이 세 가지 과정을 거치는데, 제일 처음에는 이제 단순 확산, 그러니까 농도 차이에 따라서, 그러니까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단순 확산이 있고, 그리고 촉진 확산. 촉진 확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너무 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쑥 지나가기 힘드니까 이렇게 수송해 줄 만한 그 단백질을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꺽지로 끌어당겨주는 애를 그 촉진 확산이라고. 그리고 만약에 능동 수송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처럼 이렇게 농도 차이가 거꾸로 나는 애를 넘겨주기 위해서는 ATP를 직접 사용하면서 옮겨줘야겠죠. 이때 그 펌프라고 하는 것을 이용하는데, 펌프를 이용해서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옮겨주는 것을 그리고 능동 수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렇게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는 거를 이렇게 단순 확산, 그리고 이렇게 단백질을 이용해갖고 끌어당겨오는 애를 촉진 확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그리고 이렇게 ATP를 직접 사용하면서 펌프의 원리를 거치면서 이동하는 거를 우리가 능동 확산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게 분포라고 하는데, 이게 분포가 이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느낌의 분포하고는 다른 게, 예. 그냥 몸 안에 얼마나 상대적으로 얼마나 많이 분포하냐 그걸 따지는 걸 그냥 분포라고 하는데, 그냥 여기서 이해하기 그냥 편하게 쉽게 그냥 몸 안에 그냥 존재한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에 들어왔으면 이것이 대사과정 거쳐갖고 몸에 쓸 수 있는 형태로 바꿔야 되는데, 이게 대사과정이거든요. 이게 다 여러분들 알지, 그러니까 우리가 작은 애를 만들었는데 이 작은 애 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얘 다시 뭉쳐갖고 하나로 큰 걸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큰 걸 다시 쪼개거나 해갖고 이때 사용되는, 이때 나오는 물질들로 몸을 움직여야겠죠. 그리고 배설, 이제 우리가 몸에 필요한 걸 다 썼으니까 이제 필요 없는 물질들을 다 밖으로 내보내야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하든 결국에 먹고 나면은 필요 없는 부분이 짝거리 발생하기 마련이고, 그것이 몸에 남아있으면은 결국엔 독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적절하게 배출해주는 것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그 약물 투여 과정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배출의 과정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 것이 보면 알겠지만 여기 투여 경로에 따른 흡수의 차이 있죠. 그래서 어디로 넣느냐에 따라서 약이 다르게 되는데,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게 경구 투여, 그냥 단순하게 입으로 먹는 알약, 그리고 설하 투여, 이 혓바닥 밑에 혀설자의 아래 하자를 써서 혀 밑에 넣는 투여. 세 번째 정맥 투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드는 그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육 투여, 그러니까 근육에 넣는, 그러니까 엉덩이 주사나 아니면 팔 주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흡입은 이렇게 가스 형태로 이렇게 마시는 주로 약간 환각성 있는 그런 약을 사용할 때 하는 흡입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경구 투여는 그냥 가장 일반적인 약의 형태로 그냥 여러분들이 그 주로 캡슐의 형태를 이렇게 먹으면은 여러분들의 입을 거쳐서 식도를 지나고 위하고 이렇게 우리의 소화 과정에 따라서 이렇게 쑥 지나가면서 그러니까 몸에 작용하는 가장 간단한 형태라고 할 수 있고, 설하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작은 육각형 모양이 이게 약이거든요. 이게 설하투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몸을 거치다 보면은 그 효소에 의해서 약들이 다 분해가 되는데, 이때 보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그 위산을 거치면은 바로 분해가 돼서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 분해되면 안 되는 애들을, 그러니까 적당한 위치까지 옮겨주는 애들을 그 혀 밑에 부분에 그 문맥을 통해 가지고 그 소화기관을 거치지 않고 바로 혈액에 녹여하고 순환시키는 방법으로 이게 설하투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맥 투여 같은 경우에는 그 몸에 그냥 얘를 뭐 우리 몸에 따로 그 작용하지 않고 그냥 얘를 액상처럼 만들어가지고 그 몸에 피에다가 바로 흘려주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바로 넣어줬으니까 이것이 몸에 따라 녹였고 당연히 생체 이용률 100%입니다.
음.
그리고 근육주사인데 여러분들이 예방접종 맞거나 할 때는 전부 다 엉덩이 주사나 아니면 팔 주사나 이런 데 많은데 이걸 하면 좋은 게 우리가 근육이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히 고기 덩어리가 아니라 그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미세한 혈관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이쪽에다 주사를 놓으면은 그 약물이 이렇게 이쪽을 따라서 그 미세혈관에 따라서 모세혈관에 따라서 이렇게 쭉 많이 흘러가는 형태의 그리고 흡입 같은 경우에는 주로 아까 말했지만 그 마약 같은 류가 이렇게 주로 하는데 약간 가스 형태 그거를 호흡기를 통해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형식의 약이고 일반적으로는 잘 접하기 힘든 그런 형태의 약이죠.
진짜 내 거니까 그런 거 진짜 끝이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까지 했으니까 지금 마지막 약물 분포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에서 얘기할 건데 간단하게는 세포막 친화도, 그리고 혈장 단백질, 그리고 혈류량에 대해서 할 건데 이게 왜 세 개가 나오냐면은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약을 먹으면은 그 약은 몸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몸 안에 있는 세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세포막과 얼마나 친해서 얼마나 잘 통하냐, 그것이 엄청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게 1번이고, 두 번째 혈장 단백질. 혈장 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의 그 몸 안에 있는 단백질인데 이런 대표적인 걸로 그 백혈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혈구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기껏 약을 먹었는데 백혈구가 얘를 공격해갖고 다 분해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혈장 단백질의 종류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주고, 그 혈류량, 이게 당연히 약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딱 먹었을 때 그냥 바로 쭉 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몸을 따라서, 그러니까 피 혈액순환에 따라서, 그러니까 당연히 피가 얼마나 잘 통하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세포막과 친화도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다 배우셨어요. 세포막은 그 인지질 이중층으로 된 구성이고 당연히 거기 보면은 단백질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낀 유동 모자이크 모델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여기에 단백질 부분하고 이게 그 인지질 부분하고 들어갈 수 있는 종류가 달라요. 그래갖고 여기에는 이렇게 막 제가 막 준비할 때 많이 설명하지 않았는데 대부분은 뭐 인슐린 같은 친수성 약물 같은 경우에는 세포 통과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넓게 분포한다. 그리고 그 전신 마취제나 알코올 같은 친지질성 같은 애들은 세포막을 잘 통과하기 때문에 그 상대적으로 더 용액에 잘 분포한다. 뭐 이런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이게 혈장 그 단백질을 구성하는 그러니까 비율 나타내는 거죠. 여기 보면은 뭐 transferrin, LDL total, 뭐 fibrinogen 많은데 혈장 단백질 중에서 그 대표적인 그 알부민하고 결합합니다. 이게 여기 보면은 가장 많은 분포를 하고 있는 알부민. 근데 이게 약물이 그 몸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유리되잖아요. 제일 첫 번째 말씀드린 유리 과정. 그래갖고 그 유리 과정을 할 때 혈장 단백질하고 결합하는 유리된 애들만 몸에 작용을 하고 유리되지 않은 애들은 뭐 몸에 작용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말씀드릴 게 혈류량. 당연하지만 여러분들의 몸에는 이렇게 기관 한 개 있으면 거기 둘러싸고 있는 모세혈관들이 되게 많고 그 또 모세혈관들하고 연결되는 또 다른 혈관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의 혈류량이 기관으로 들어가는 혈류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약이 몸에 분포하는 양이 많아지겠죠. 때문에 그 골격근, 지방세포, 피부 이런 경우에는 그 여러분 혈류량이 작아서 그 약이 적게 분포하고, 심장, 신장, 뇌 같은 경우에는 그 혈관이 굉장히 촘촘하게 분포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약이 더 잘 미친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저는 이번에 발표를 마치고, 예, 감사합니다.